노사연 씨는 1957년 경상남도 마산에서 태어났습니다. 어린 시절 군인이었던 아버지를 따라 고향을 떠나 화천으로 이주하며 노래에 대한 특별한 재능을 발견했습니다. 대학 가요제에서 뛰어난 가창력으로 주목받았지만 외모에 대한 부담과 예쁘지 않다는 콤플렉스로 인해 잠시 무대를 떠나기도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녀의 삶이 행복할 것이라 생각했지만 그 이면에는 아픔이 있었습니다. 특히 그녀에게 큰 충격을 준 사건은 현미 씨의 갑작스러운 별세였으며 이는 어머니의 죽음을 떠올리게 하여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그러나 노사연 씨는 음악 활동을 이어가며 청력 문제와 마음의 아픔을 조금씩 극복해 나갔습니다. 그녀는 어머니와 자녀들과 함께 보내는 시간이 부족한 것에 대해 늘 미안함을 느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젠가 가족들과 평화롭고 행복한 시간을 보낼 날이 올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그녀의 음악은 여전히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한때 여자는 살이 찌면 안 된다는 강박에 시달리기도 했습니다. 그로 인해 다이어트 약을 복용하기 시작했는데 빨리 살을 빼고 싶은 마음에 약을 과다 복용하면서 기분이 이상해지고 식욕이 떨어지며 몸의 힘이 점점 빠졌습니다. 결국 그 부작용으로 우울증까지 겪게 되었습니다. 어릴 적 집에는 인형들이 많았는데 그 인형들이 모두 자신을 비난하는 것처럼 느껴졌다고 합니다. 이를 본 어머니는 결국 노사연 씨를 정신병원에 입원시키기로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그 고통스러운 시간을 이겨내는 데는 무려 5년이 걸렸습니다. 하지만 1983년 그녀는 드디어 첫 공식 데뷔곡인 님 그림자를 발표하며 가요계에 발을 들였고 이후 많은 사랑을 받게 됩니다. 1990년대의 예능 프로그램에도 활발히 출연하며 큰 인기를 끌었는데 특히 주병진 씨가 진행한 일요일 밤에 배워봅시다 코너에서 보여준 유머와 친근한 매력으로 대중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노사연을 떠올리면 누구나 가장 먼저 생각하는 곡이 바로 만남입니다. 1991년에 발표된 이 노래는 그녀의 인생을 바꾼 곡이었습니다. 그해 노사연은 최고 인기 가수상과 최고 인기상을 동시에 거머쥐며 최고의 가수로 자리 잡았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인생에 또 다른 중요한 전환점이 있었으니 그것은 바로 운명적인 사랑을 만났을 때였습니다. 그 사랑의 상대는 다름 아닌 이무송 씨였습니다. 이무송 씨는 원래 의사가 되기 위해 미국에서 유학 중이었지만 1983년 MBC 대학 가요제에서 동상을 수상하며 가수로 데뷔했습니다. 이후 1992년에는 사는 게 뭔지로 가요 톱10에서 5주 연속 1위를 기록하며 엄청난 인기를 끌었습니다. 두 사람의 인연은 1983년 대학 가요제 무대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당시 노사연 씨는 드럼을 치고 있던 이무송 씨에게 첫눈에 반했다고 합니다. 그 후 몇 년이 지나 우연히 수영장에서 다시 만난 이무송 씨를 보고 노사연 씨는 그때부터 그에게 마음을 빼앗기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무송 씨의 매력적인 외모가 그를 더욱 끌리게 했다고도 전해집니다. 그러나 이무송 씨는 10살이나 어린 노사연 씨에게 쉽게 마음을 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노사연 씨는 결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적극적으로 이무송 씨에게 다가갔고 심지어 미국에 아이가 있다는 거짓말을 하며 그를 속이기도 했다고 합니다. 사실 두 사람의 나이 차이는 4살로 이무송 씨가 더 어린데도 불구하고 노사연 씨는 그에 대한 마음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노사연 씨는 결국 이무송 씨의 마음을 얻는 데 성공했고 이후 두 사람은 노사연 이무송의 특급 작전이라는 라디오 프로그램을 함께 진행하며 점점 가까워졌습니다. 마침내 1994년에 결혼에 이르게 되었고 1995년에는 아들 동원을 낳아 새로운 가정을 꾸렸습니다. 당시 여자가 연상이고 남자가 연하인 커플은 매우 드물었기 때문에 두 사람의 결혼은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들의 결혼이 오래가지 못할 것이라고 예상했지만 이 부부는 예상과 달리 지금까지도 행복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두 사람은 오랫동안 잉꼬부부로 불리며 많은 이들의 부러움을 샀지만 예능 프로그램 동상이몽에 출연하여 그들의 결혼 생활에 대한 솔직한 이야기를 털어놓기도 했습니다. 결혼 후 한동안 미국에서 지냈던 이들은 서로 다른 성격 때문에 여러 갈등을 겪었습니다. 이무송 씨는 전통적인 가정의 틀을 중요하게 여겼지만 노사연 씨는 자유로운 성격으로 자신의 방식대로 살기를 원했습니다. 이무송 씨는 노사연 씨가 언니 집에 가는 것조차도 규칙을 지키려 했다고 합니다. 노사연 씨는 정말 자유로운 성격을 가진 분이었어요. 그런데 그녀는 이혼에 대한 이야기를 너무 자주 꺼내서 본인 말로는 그 말을 2만 번도 넘게 했다고 하네요. 반면 이무송 씨는 그런 이야기를 전혀 하지 않았습니다. 이 차이만 봐도 두 사람의 성격이 얼마나 다른지 알 수 있습니다. 사실 그들은 결혼에 대한 기대도 처음부터 달랐습니다. 이무송 씨는 노사연 씨에게 누나나 엄마 같은 따뜻한 사랑을 바랐지만 노사연 씨는 그를 첫사랑이자 마지막 사랑으로 생각하며 언제나 그에게 의지하고 싶어 했다고 해요. 마음속으로는 여전히 소녀 같았고 평생 동안 남편에게 여성으로 보이고 싶다는 바람도 있었습니다.
노사연 씨는 외모에 대해 꽤나 콤플렉스가 있었습니다. 특히 4살 연상인 남편을 너무 좋아해서 이무송 씨가 젊고 예쁜 후배들과 어울릴 때마다 극도로 신경을 썼다고 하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 사람은 자주 방송을 함께 진행했는데, 노사연 씨가 선배였기 때문에 이무송 씨에게 여러 가지 방송 조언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럴 때마다 그녀의 조언이 때로는 이무송 씨에게 상처가 되기도 했다고 해요. 그뿐만 아니라 노사연 씨가 가수로서 얻은 수입이 더 많았다는 사실이 이무송 씨의 자존심에 작은 타격을 주기도 했습니다. 결국 시간이 지나면서 두 사람은 서로 불행했다는 사실을 인정하게 되었고, 그로 인해 이무송 씨는 별거를 원하며 이혼 이야기를 꺼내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마음속 깊은 곳에는 여전히 사랑이 남아 있었습니다. 2006년경 노사연 씨는 청력 문제로 한쪽 귀가 거의 들리지 않게 되었습니다. 다행히도 보청기를 사용하면서 일상생활에는 큰 불편함이 없지만 가수로서 한쪽 귀를 잃은 절망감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컸을 것입니다. 노사연 씨는 원조 멀티테이너로서 예능과 라디오 방송 등 여러 분야에서 활약하며 가수로서 가장 행복한 순간은 무대에서 노래를 부를 때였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그녀에게 청력을 잃는 일은 정말 힘든 일이었죠. 보청기를 착용하고 나서야 이무송 씨의 목소리가 생각보다 꽤 크다는 걸 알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동안 청력이 잘 들리지 않아서 자연스럽게 말을 크게 했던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티를 내지 않으려고 애썼습니다. 노사연 씨는 한쪽 귀가 거의 들리지 않는 상황에서도 바람기라는 곡을 발표하려고 했습니다. 이 곡은 방송이나 홍보 활동이 거의 없었음에도 중장년층 사이에서 입소문을 타며 큰 인기를 얻었습니다. 이 노래의 깊은 저음과 감성적인 멜로디는 노사연 씨의 대표곡인 만남과 함께 그녀의 또 다른 명곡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노사연 씨의 어머니 김화선 씨는 현미 씨의 친언니로 과거 북한에서 유명한 최승희 무용연구소에서 배운 제자였다고 합니다. 현미 씨도 천부적인 재능으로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았던 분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큰 인물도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나셨고 그 소식은 노사연 씨에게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이 일을 통해 부모님이 언제든지 자식 곁을 떠날 수 있다는 사실을 더욱 실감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효녀로 유명했던 노사연 씨는 어머니가 돌아가신 후 자신이 딸로서 충분히 시간을 보내지 못한 점과 더 많은 추억을 만들지 못한 것을 후회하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두 분 다 건강하셨기에 갑작스러운 이별은 더욱 큰 충격이었습니다. 특히 현미 씨가 돌아가실 때 팬클럽 회장이 전한 말에 따르면 그녀의 얼굴이 아기처럼 평온하고 아름다워 보였다고 합니다. 노사연 씨도 자신의 어머니가 돌아가실 때 얼굴이 살구꽃처럼 아름답게 변하는 모습을 보았다고 회상했습니다. 그 순간 노사연 씨는 진심으로 천국이 존재한다는 믿음을 가질 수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어머니와 현미 씨가 그렇게 평화롭게 떠난 것을 보며 노사연 씨는 두 분이 좋은 곳으로 가셨다는 생각에 위로를 얻었다고 합니다. 하늘나라에서 두 분이 만나실 수 있기를 바라며 그곳에서도 많은 사람들에게 기쁨과 행복을 전하며 지내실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많은 의견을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납시다.